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니죠. 버릇처럼 입에서 튀어나와버렸네요. 네, 하이큐브입니다. 자, 제가 지금 하이큐브고요. 이제 제가 CUONMER라고 불리는 합동 채널에 들어가게 되었죠. 지금 간지나는 357님도 올리셨고, 영상을. 제가 한번, CUONMER, 시작 영상을 올렸었죠. 이번엔 제가 이 큐오머에 등록이 됐다는 영상을 올릴 거고요. 일단은, 네, 저도 큐오머의 멤버입니다. 네, 큐오머의 멤버고요. 네, <laughs> 그러합니다. 네, 그냥 그러합니다. 네. 여기서, 네, 열심히 활동하고요. 다른 분들도 <laughs> 열심히 해주세요. 일단 여기서 영상 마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